자, 핵폭탄 일 차. 자, 배렸죠? 아이, 갔네. 어따. 오케이, 성공. 아.
유도탄 이 차 시기. 아, 네, 이번엔 올라갈 것 같은데 배렸나 살았나? 아, 살렸네요. 네, 올라갔습니다. 네, 황방산 초입에서 타조를 만났습니다. 아, 네, 지금 첫 번째 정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뒤에는 타조가 있고요. 그 뒤에는 유도탄이 있죠. 네, 핵폭탄이 일 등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황방산 지렁이길. 자, 핵폭, 자, 핵폭탄 일 차식입니다.
봉인 해제! 네, 핵폭탄 봉인 해제죠.
그렇죠. 자, 지렁이길. 체력이 요구되고 기술이 요구되는, 자, 이거 시청자의 요청입니다. 지렁이길 꼭 해달라고 했습니다. 저기 어려워요. 저기 어렵죠. 저기 어렵죠. 그렇죠. 뭡니까?
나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자, 저건 아무 필요가 없어요. 성공한 사람만 일 등이에요.
나 여기까지.
오케이. 자, 우리 타조. 자, 지렁이길 도전합니다. 자, 삼십이 티라 약간 불리해요 지금.
많이 불리하지.
하지만 우리 타조는 몸무게가 가볍습니다. 그런 거 걱정 없죠. 자, 지렁이길.
타조 유씨아이 출신이죠.
그렇죠. 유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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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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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궁뎅이 닿냐?
아, 자빠졌어요. 이거 이거 자빠진 거 맞아요.
아, 궁뎅이가 안 단 것 같아요.
아, 팔이 났어요, 팔이.
아, 그래요?
네.
자, 여기.
마이너스 일 점. 네, 유도탄 선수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렁이 길. 아, 엄청 쉬운 데로만 와.
아,
어? 자, 한 번 쳤고 두 번 쳤어. 자, 세 번째를 어, 그렇죠. 아이고, 진짜 뭐 거, 거가 놓고 진짜 창피합니다. 어?
아, 나 발 바꾸려다 그랬다.
아, 진짜 뭐 핑계도 많아요. 끝. 자, 유도탄 올라갑니다. 자, 갈대와 바로 밑에 이 단 계단 크로스. 아, 땡이죠.
뭐야, 왜 이렇게 흙이 무너져?
예, 땡입니다. 땡.
전설의 타조.
네, 전설의 타조.
아, 사뿐.
예, 유씨아이 출신인데, 유씨아이 출신인데 싱글을 못 타요.
거기서 바로. 자, 우리 핵폭탄. 자, 갈대숲 가기 전 계란, 계단 오른쪽 어필. 아유, 깜깜해져서 잘 안 보이네요. 자, 산 한번 탔고요. 자, S자 꺾고 이제 계단 크로스를 쳐야 하는데 땡이죠. 아씨 나왔습니다. 아씨. 자, 무승부. 다음 코스 이동. 기회는 딱 한 번뿐이 없습니다. 자, 황방산 가로등. 자, 해.
핵폭탄 봉인 해제.
자, 핵폭탄 일 차식입니다. 자, 어, 어.
뭐, 너 뭘 다 때려부시고 있어.
야, 이거. 야, 후레쉬를 잘못 비치니까 어부대 받았잖아.
뭐요? 아, 웃기, 웃기지.
아, 나 진짜.
자, 저 돌에 박았습니다. 저 돌, 돌 키스나, 돌 키스 났죠?
아이. 유도탄. 아이씨. 아, 네, 등산객님의 박수가 있었죠? 아, 네, 고맙습니다. 아이씨. 네, 우리 유씨아이 타죠.
화이팅! 좋았다, 왔다!
오, 갔네, 이씨.
갔다, 갔다, 갔다!
염병하네, 아이씨. 아, 네, 우리 타조도 갔어요.
와, 나이스! 와, 유씨아이.
아, 예, 타조 성공. 예, 유도탄 가로등. 지금 유도탄 일 점, 타조 일 점, 공동 선두를 달리고 있고요. 핵폭탄은 지금 봐주고 있는데 유도탄 땡!
에이씨.
자, 우리 조타조.
자, 좋았다, 저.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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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좋아. 좋아, 올라간대.
예, 유도탄보다 많이 갔어요. 그러나 땡.
자, 핵폭탄 가로등 일 차 시기. 겁나 쉬웠어요. 물도 마시고. 배렸네요. 오, 뭐 안 빠졌어? 아, 성공. 자, 인지 일 점 획득했습니다. 핵폭탄. 자, 이제 스코어는 일 대 일 대 일. 자, 황방산 이 차 계단 오른쪽. 어렵죠, 여기. 어, 나이스. 아, 가나? 아, 나 갔어, 씨. 자, 요즘 핵분열이 시작됐습니다. 핵폭탄 여기 정말 어려운데 갔네요. 된장입니다. 자, 타조. 자, 계단 이 차 오른쪽 코스 갑니다. 자, 우리 유씨아이 지금 춥다고 바람막이 입었는데 뭐가 문제야? 그래, 너 바, 바람막이 입어서 그래, 너.
아, 네. 유도탄이 어려워하는 가로등 위 계단. 네. 뭐 저거는 역시 실력차가 확연하게 드러나죠. 예, 땡입니다. 예, 미치겠죠. 예, 미칠 겁니다.
액션!
네, 유도탄 핵폭탄의 잘난 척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는 아주 구, 아주 굳은 의지로 도전을 하였으나 <laughs> 실패죠. 아, 그 다음 이제 핵폭탄 차례인데 어떻게 할까요?
아, 이 바퀴에 걸렸어.
핵폭탄 성공할 것 같은데.
아, 가는 거였네.
아, 네, 오늘의 단박 승부는 벌써 결정이 났습니다. 아, 네, 뭐 안 해도 이기는 거지만 그래도 핵폭탄이 끝까지 어, 멋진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자, 핵폭탄 깔끔한, 자, 황방산 깔끔한 일 차 시기 베렸어요. 벌써 베렸어요. 이거는
아, 이 돌 옆으로 타.
시작부터 베렸죠. 자, 여기는 메인 이벤트라, 자, 성공자 나올 때까지 갑니다.
유도탄입니다. 네, 슬립 한번 닫고. 네, 유도탄. 원래 단박 되었죠. 아, 까비. 자, 이. 자, 자빠링하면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거, 아, 그렇죠. 실패죠. 아, 깜짝 놀랐습니다. 올라가는 줄 알고. 아, 진입 속도가 좋았기 때문에 이번에 되었어요? <laughs> 되었어요? 그러나
자, 핵폭탄 마지막 차.
아니야, 하나 남았지.
아, 하나 남았어? 그래? 어, 맞네.
이거 하고도 하나 남았어.
아, 그래요? 베렸어요. 일단 속도도 없고, 어, 베렸죠. 자, 이제 유도탄 마지막 시기. 자, 원래 구 회 말 투아웃부터가 진짜입니다. 저는 이번에 올라가겠습니다.
네, 유도탄 선수 마지막 차 시기인데요.
네.
소감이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그 뭐라고 해야 할까요? 노인 공경은 아니고 뭐라고 해야 할까요? 저의 핵형 이글로 바꾼 기념으로 제가 좀 우대를 해주려고 안 올라갔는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너무 못해요.
진짜 사실인가요?
네, 이번에 끝내고 자, 치킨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출발하십시오.
네, 액션.
<laughs> 아이고. 네, 결국 유도탄 선수는 땡이었습니다.
와, 나 이번에 이 뿌리에 걸렸다. 뿌리에.
예, 땡이었어요.
와, 나 잘 들어갔네.
<laughs>